오늘은 밖에 나온 김에 잠깐 꽃 버닝스에 들렸어요. 오늘 달리아가 이렇게 구근이라 한번 갖다 심으면은 매년 피는데, 가둔 게 아니라 indoor plant를 원해서 또 가을이라 국화도 많이 나오고, 내가 본 게 있는데 국화가 제일 많아요. 꽃 할게 국화가 제일 많고, 베고니아, 왁스 베고니아. 요거 조그만 거 하나 얼마지? 응? 가격이 없네. 2불 49. 그냥 포트 하나에 2불 49. 채송화. 어린 시절 하단 앞에 쭉 맨 앞에 채송화 있었는데, 씨, 봉숭아를 못 구해서 올해는, 그거를 봉숭아, 그걸 못했어요. 이것도 꽃이 피는데, 이렇게. 여기는 전번에 갔던 데하고 또 다른 브랜치 지나가던 길에, 어떤가 꽃은 다 똑같은데 관리자가 틀리니까 어떤가 하고 들렸더니 확실히 관리자가 틀려요. 여기는 관리자가 관리가 잘 돼 있어. 이거 위에를 봐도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역시 뭔가 틀려. 같은 물건 가지고도 파는 관리자가 잘해서 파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근데 이게 내가 찾는 게 나왔는데 조금 일찍 나온 것 같아. 프리뮬라, 이게 앵초인데, 프리뮬라가 이게 꽃이 앵초꽃인데, 보통 일반 앵초꽃. 그래도 이거 꽃이 엄청 많이 펴서, 믹스, 얘가 큰 박스라서, 요거 이렇게, 요거 하나 믹스 박스가 커서 18불이네. 그러면은 화분을 많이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큰 화분에다가 둥섬둥섬 심어서 배추처럼 올라와요, 이게. 찾던 게 왔으니까 하나 짓고, 요거는 믹스 있고, 이건 핑크만 있고, 아무래도 믹스가 낫겠죠, 믹스? 이거는 모종 사다가 한 달 정도 키우면은 뭐 순서대로 찬바람 불면서 꽃이 피니까 이게 가을 꽃으로 나온 줄은 몰랐는데 여름부터 안 나오더라고요. 이제 가을 꽃으로 나오네 이게. 이렇게 꽃이 이렇게 꽃 구경하다 보면은 가슴이 뻥 뚫려요. 두통약 먹을 필요 없어. 이렇게 하면 가을이라 국화. 국화. 요거는 왜 꺾어졌네. 이게 꽃이 그림이 없어요. 무슨 색인지. 아, 보라색 꽃이구나. 이렇게 처음 보는 꽃인데 그동안 신경 안 써서 안 본 꽃. 이렇게. 그리고 인도어 플랜트. 이렇게. 인도어 플랜트 이렇게 반그늘에서 약간 직광을 피해서 키우면은 너무 멋있는 꽃들. 이렇게. 여기 있다. 이렇게. Nodding violet. 상태가 안 좋아. 그래도 나도 별로 안 좋은 걸 샀는데 여긴 더 안 좋네. 하긴 일주일 더 지났으니까. 목요일 날 물건 들어와서 새 물건이 들어오기 때문에 혹시나 하고 들어왔죠. 여기. 라벤더. 너무 정신없이 자라서 나중에는 이게 잡초까지 돼. 잡초. 너무 잘 자라니까. 그래서 한번 정신없이 혼난 거는 안 키워 이제. 이런 거. 오크통 갖다가 화단을 만들어도 이쁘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온 효과 봤습니다. 자, 이거 앵초꽃에서 꽃을 참 오래간만에 샀네. 이거 앵초꽃. 아직 꽃몽우리는 나올 때가 안 되고 한 배는 더 커야지 나올 것 같아. 자, 오늘은 요거 하나 건졌습니다. 자.
쭈쭈쭈쭈쭈. <laughs> 이렇게 해서 들어야지. 이렇게. 시클라멘이 왔어요. African violet은 안 오고, 이것도 키우면 예쁘긴 한데, 에이, 끝이 없어요. 이거는 꽃이 활딱 뒤집어져 가지고 어떻게 보면 하얀 거는 학이 날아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학이 날아가는 모습이라 이쁜데, 이것도 바이올렛처럼 참 키우기는 쉬운데 꽃이 참 많이 펴요. 싸게도 나왔다. 10불이 뭐야? 9불 50? 시클라멘. 바이올렛은 25불씩인데 이건 10불이 뭐야? 응? 이파리가 요런 거. 또 욕심나게 만들어요. 이파리가 일반 이파리인데 이거는 좀 개량종. 이뻐요. 통과, 통과, 통과. 놀 데 없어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희들 왜 이렇게 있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머나, 너희들 이러고 구박받았구나. 이렇게 구박받았구나. 그러니까 여기도 바이올렛이 나왔었단 얘기네. 이 정도면 2, 3주? 와, 진짜 아까워라. 이건 지나다니면서 우리 손녀딸 급할 때 화장실만 <laughs> 이용하는 곳인데 혹시나 하고 왔더니 헤헤헤헤. 이게 아웃도어. 이뻐요. 아웃도어 퍼니처. 올해는 가을에 요 파란색. 요게 새로 나왔네. 근데 엉덩이가 이렇게 작은가? 애들 건가 보다. 애들 플레이 카페. 애들 거예요. 이게 엉덩이가 이렇게 작을 수가 없지. 이제 애들 것도 많이 나왔네. 오, 좋아, 좋아. 이렇게 시클라멘.
산세베리아. 산세베리아는 이게 뭐 이렇게 하나에, 줄 하나에 33불, 34불이면은 하나에 15불, 20불 가까이 된다는 얘기네. 세상에 이렇게 비싸요. 우리 집에는 그냥 와, 그러니까 내가 이거 사원 가면 100불이야 하고 주는 게 거저가 아니라니까. 빈말이 아니라고. 이렇게. 시클라멘 한참 계절인가 보다. 조그만 미니 시클라멘. 미니 시클라멘. 와. 그리고 몬스테라가 요렇게 품이 좋은데 35불이래. 세상에 24불. 화분이 35불, 요거는 24불. 가격 없음. 위에 거는 24불. 요즘에는 이렇게 몸체에 하얀 무늬가 인기던데 그게 왜 희귀하다 그러지? 그냥 별일이야. 안스리움 흰색, 핑크색, 빨간색. 요게 이쁜데, 에이, 그냥 컬러풀하고 좋은데. 이거는 우리 집 잡초. 잡초. 와, 이게 얼마야 도대체? 얼만데? 35불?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여기 35불이래요. 화분 하나에, 화분 두 개니까는 얼마인지 양이 품이 보이죠? 미쳤어, 미쳤어. 이거는 얼마야? 18불. 요게? 이게, 나 봄에 사서 키운 게 엄청 큰데, 이거는, 한 가지 컬러에 18불이나 된다고? 나 돈 벌었네? 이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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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거 말도 안 돼. 저게 34불 35불 하더니 말도 안 돼. 이게 8불. 와, 한 줄기 한 뼘 되는 거 4개, 3개, 한 뼘 되는 거 3개 30, 18불. 여기 8불. 저쪽에는 큰 거 34불. 아이고, 화원에 왔다 가면은 내가 엄청 엄청 돈 번 기분, 부자 된 기분. <laughs> 재밌어요. 좋아요.